안녕하세요. 닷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MBN 한일톱텐쇼가 장구의 신 박서진, 뮤지컬 여신 김소현, 트롯 광신 신승태가 막상막하 빅사이즈 신들의 대결로 명승부를 예고합니다. MBN 한일톱텐쇼는 이천이십오 한일 가왕전에서 활약한 한일 국가대표 현역 가수들이 한일 양국의 명곡으로 차트의 정상을 차지하기 위해 무제한 명곡 전쟁을 펼치는 전 세계 유일무이한 한일 명곡 차트쇼입니다. 방송 직후 공식 채널에 업로드된 무대들의 조회수를 바탕으로 매주 일 위에서 십 위 차트가 공개되며 대결 우승 무대는 조회수 오만 회 추가 베네핏이 부여됩니다. 십팔 일 오늘 방송될 한일톱텐쇼 육십구 회에서는 트롯과 뮤지컬계 초대형 무대의 신 박서진, 김소현, 신승태가 맞붙어 각 분야의 신급 실력을 자랑합니다. 박서진은 남인수의 청춘 고백으로 신들린 장구 연주를 담은 다이내믹한 무대를, 김소현은 자신의 주특기인 폭발적인 뮤지컬 창법으로 뮤지컬 에비타의 Don't Cry for Me Argentina를, 신승태는 문희옥의 성은 김이호로 광신의 아우라를 제대로 뿜어내 관객들을 홀립니다. 이날 한일 톱텐쇼를 통해 K트롯을 처음 접해봤다는 마이클 리는 박서진의 트롯 and 록 느낌이 있습니다. 너무 잘 봤다라며 감탄을 쏟아내고 김소현의 무대를 본 한일 대표 가수들은 대박이라고 탄성을 터뜨리며 감동을 표출합니다. 신승태의 무대를 본 리는 노래가 터키 아이스크림 같다라며 노래를 쥐락펴락하는 신승태의 실력을 칭찬하고 조재즈는 신승태 씨는 빨리 무형문화재가 되어야 한다라고 극찬을 보냅니다. 과연 막상막하 신들의 대결에서 승리를 차지할 사람은 누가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그런가 하면 박서진은 신곡 당신 이야기 글로벌 무대를 방송 최초로 선사해 감성 남신의 힘을 보여줍니다. 박서진은 애절함이 뚝뚝 묻어나는 열창으로 늦가을 감성을 물씬 채우는 것, 더불어 한일 대표 고막 남신 조재즈와 마사야는 마성의 남신 대첩을 이뤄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사랑하로 반전의 음색 남신의 이름값을 톡톡히 증명할 조재즈와 보고 싶다로 눈처럼 내린 마성의 감성을 선보일 마사야의 무대 중 어떤 무대가 승리를 차지하고 베네핏 오만 회 추가를 받을 수 있을지 궁금증을 높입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